1종 오류와 2종 오류에 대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실제로 데이터들은 분포를 이루며 구성되는 경우가 매우 많습니다. 만약에 어떤 데이터들이 이렇게 하나 있고 이렇게 있으면 우리는 이 데이터를 나누기가 너무 쉽습니다. 그러나 실제로 대다수의 데이터들은 이렇게 겹쳐서 존재를 합니다. 예를 들어 키 170으로 남녀 구분할 수 있습니까? 없습니다. 왜냐? 여자 중에서도 큰 사람 존재하고 남자 중에서도 작은 사람 존재하기 때문입니다. 질병도 마찬가지입니다. 질병 중에서도 심각한 사람이 있는 반면에 별로 안 심각한 사람도 있고, 건강한 사람 중에서도 몸이 좀 안 좋은 사람이 있고, 그러니까 질병과 비슷해 보이는 사람이 있을 수 있고 아닌 사람이 있을 수 있습니다. 뭐 고혈압 같은 거 예를 들어 볼게요. 예를 들어 진짜 고혈압 환자가 있을 수도 있지만 고혈압 환자 중에서도 경증이 있을 수도 있고, 반면에 건강하지만 혈압이 높은 사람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요쯤 있는 거겠죠, 그 사람은. 그래서 실제로 이렇게 데이터들은 분포를 이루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걸 구분하는 게 쉽지 않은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여기 람다라고 하는 것을 하나 결정을 합니다. 이걸 decision rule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걸 기준으로 이거보다 크면은 1이다, 작으면 0이다, 이렇게 구성을 하게 됩니다. 보통 요거 1과 0을 정하는 거는 우리가 좀 보고 싶은 거를 1이라고 정하는 경우가 좀 많습니다. 그래서 질병이 있는 걸 1, 아닌 걸 0으로 두는 경우가 많고요. 그 유죄, 무죄 같은 경우는 이제 또 상황에 따라 다르겠지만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무죄일 때 1이라고 두고 유죄일 때 0이라고 두는 경우를 많이 봤습니다. 타겟을 1이라고 두고 non-target을 0이라고 둡니다. 예를 들어 남자, 여자. 그런데 남자, 여자 같은 거 구분할 때는 꼭 누구를 보고 싶은 건 아니잖아요. 구분하고 싶을 때. 그때는 보통 어떤 기준을 놨을 때 그 기준이 큰 사람 있잖아요. 큰 사람을 1, 2라고 둡니다. 이래야지 계산이 편해지거든요. 보통 키를 기준으로 두면 남자가 이제 1이 되고 여자가 0이 되겠죠. 반면에 뭐 여자가 큰 거, 뭐 여자가 큰 게 뭐가 있을까요? 뭐 그런 척도로 한다고 하면은 여자가 이제 1이 되고 0이 될 겁니다. 그렇게 계산하시면 빨라요. 뭐 강아지, 고양이도 마찬가지겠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놔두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 람다를 기준으로 이거보다 크면은 1이라고 결정하고 작으면 0이라고 결정합니다. 이 람다는 우리가 결정해 주거나 아니면은 머신러닝 알고리즘에서 구해줄 수가 있습니다. 근데 보통은 우리가 결정해줘요. 에이, 그러면 이걸 람다 이렇게 무조건 크게 하면 정확한 거 아니에요? 아닙니다. 예를 들어 키 180, 뭐 180을 기준으로 남녀를 나눈다고 쳤을 때 맞을 확률은 높겠죠. 근데 의미가 없어집니다. 왜냐? 180이 안 되는 남자도 많거든요. 또 그러면은 뭐 한 2m 하자? 2m 하면요, 의미가 없어요. 남녀를 구분을 못합니다. 2m보다 작은 사람이 태반인데요. 남자든 여자든. 에이, 그럼 좀 작게 해볼까? 1m로 했습니다. 이것도 의미가 없죠. 1m보다 큰 사람이 대다수니까. 그렇기 때문에 요 람다를 잘 정해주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 너무 커도 안 되고 작아도 안 되고 정확히 나눌 수 있는 게 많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걸 찾는 게 결국에 머신러닝이고 이게 정확도를 좌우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걸 decision rule이라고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오류라는 것을 해보겠습니다. 이 가설, 우리가 주장하는 겁니다. 이 사람은 남자다, 여자다, 이 사람은 유죄다, 무죄다, 이 사람은 병이 있다, 없다. 그리고 요게 hypothesis라고 해서 보통 H라고 많이 씁니다. 그 다음에 이게 사실, 진실을 Y 혹은 그냥 H라고 많이 쓰는데 저는 Y라고 쓰겠습니다. 요 두 가지가 다를 경우를 우리가 오류라고 규정을 하게 됩니다. 먼저 1종 오류입니다. 실제로는 0인데 1이라고 주장하는 경우, 그러니까 예를 들어 질병이 없는데 질병이 있다라고 주장하는 경우, 그때를 1종 오류라고 합니다. 영어로 잘못 알렸다. 그러니까 원래 없는 건데 있다라고 했다. 그러니까 false alarm, 틀린 알람이라는 뜻이겠죠. 이런 식으로 규정이 됩니다. 반면에 이제 실제로는 있는데 없다라고 하는 겁니다. 예를 들어 병이 있는데 건강하다라고 주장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2종 오류. 잘못 측정했다. 잘못 찾아냈다. 그래가지고 2종 오류라고 해서 missed detection이라고 합니다. 요 용어 둘 다 많이 쓰니까 좀 알아두시면 좋습니다. 보통은 이게 통계 쪽에서는 요 용어를 쓰고 실제 인공지능 쪽에서는 요 용어를 쓰니까 둘 다 확실히 알아두시면 좋습니다. 그래서 면적으로 보겠습니다. 이 람다를 기준으로 람다보다 크면은 우리가 1이라고 주장한다고 그랬어요. 그런데 실제로 이 파란색에서 이 끝부분에 있는 존재들인 겁니다. 여기. 이런 거를 이제 1종 오류라고 합니다. 즉 이거보다 크니까 1이라고 주장을 했는데 실제로는 이 파란색 0에 포함된 요 부류들을 이제 1종 오류라고 하고요. 반면에 이 람다보다 작으면은 0이라고 주장하는데 여기 이 면적에 속한 1에 속한 면적을 이제 2종 오류라고 합니다. 이 전체 면적은 1이 되기 때문에 실제로 0. 몇으로 나올 것입니다. 그래서 이 람다 값이 커지면 커질수록 2종 오류는 커지고 1종 오류는 작아지고, 요게 작아지면 작아질수록 1종 오류는 커지고 2종 오류는 작아지는 이런 특징이 있습니다. 그래서 면적을 치면 이 람다부터 무한대, 요 실제로 이게 무한대까지 가는 겁니다. 그래서 요것도 이제 마이너스 무한대까지 가는 거고요. 이렇게 요 면적이 이런 식으로 규정이 됩니다. 람다부터 무한대까지를 이 0, 요 분포를 적분해 주면은 여기가 1종 오류. 반면에 이 마이너스 무한대부터 여기까지 적분해 주면은 여기 2종 오류가 되게 됩니다.
그래서 왜 람다를 조절해주면 뭐가 바뀌는지 알겠죠? 그래서 어떤 오류가 더 심각하냐에 따라서 람다를 바꿔주실 수가 있습니다. 보통은 여러분들 2종 오류가 심각한 경우가 많습니다. 물론 요 용어를 서로 바꿔도 상관없거든요. 이걸 바꾸면 의미가 없긴 한데 보통 이렇게 놔뒀다고 쳤을 때 2종 오류가 더 심각한 경우가 많습니다. 왜냐? 병이 없는 사람은 있다라고 하면은 이 사람은 마음은 아프겠지만 이제 뭐 자기 와이프한테도 잘하고 가족들한테 잘하다 보면은 근데 아주 아니라는 게 밝혀졌어. 그럼 다 좋은 거잖아요. 뭐 돈은 많이 썼겠지만. 근데 만약에요, 병이 있는데 없다고 그랬어. 이 사람은 아무 생각 없이 놀다가 갑자기 죽습니다. 큰일 나죠. 이건 더 심각합니다. 무죄인 사람을, 그러니까 이게 유죄죠. 유죄인 사람을 무죄로 했습니다. 아, 범죄자 놓치면 안 됩니다. 그런데요, 무죄인 사람을 유죄로 넣어버렸어요. 이러면 이건 진짜 큰 문제가 되거든요. 독일 헌법에 그 얘기가 있죠. 10명의 용의자를 놓쳐도 1명의 억울한 사람을 만들면 안 된다는 얘기가 있죠. 이러면 큰일 나는 겁니다. 그래서 보통 2종 오류가 더 심각합니다. 에이 선생님, 이거 두 개 바꾸면은 1종 오류가 더 심각한 거 아니에요? 맞아요. 근데 보통 이렇게 놔두니까 그냥 그렇게 얘기해 주세요. 그래서 이 람다를 잘 조절하셔야 돼요. 실제로 이게 바뀌어도 상관없는 거. 남자 여자는 바뀌어도 상관없겠죠? 이때는 괜찮습니다. 남자를 여자를 착각해도 여자를 남자를 착각해도 뭐 똑같이 실수죠. 근데 이런 건 다르기 때문에 이 람다를 때로는 이렇게 잘 바꿔줘야 돼요. 아까 이런 생각이 드실 거예요. 여기 그냥 람다 여기 만나는 점 대충 중간을 여기 람다로 잡으면 안 돼요? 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맞아요. 실제로 많은 계산에서 보면 그냥 요 점이 그냥 람다로 나와버립니다. 그런데 아까처럼 이렇게 좀 예민한 문제들, 그런 문제들에서는 람다를 인위적으로 좀 조절해 주셔야 돼요. 보통은 이종 오류를 좀 줄이는 방향으로 만들겠죠. 그래서 리스크라는 개념이 나옵니다. 이 리스크라는 게 최소화돼야 됩니다. 경영에서 리스크는 불확실성을 뜻하는데 그냥 여기 인공지능 그냥 틀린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일어날 확률을 P라고 두고 가중치라는 걸 둡니다. 가중치. 그래서 실제로 0이 일어날 확률에다가 가중치 0인데 1이라고 주장하는 이런 걸 만들게 되고요. 이 상태에서 여기 이게 1종 오류죠. 1종 오류인가? 0인데, 예, 1종 오류죠. 1종 오류. 요거를 곱해주게 되고, 반면에 여기 첫번 1이 일어날 확률에다가 가중치를 곱해주고 2종 오류를 곱해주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 바꿀 수 있는 게 요 가중치들을 바꿀 수 있습니다. 보통은 0.5, 0.5 두는데 이거를 이제 뭐 2종 오류를 주고 줄이시고 싶으면 이걸 좀 높이시면은 이걸 더 줄이는 방향으로 계산이 될 겁니다. 요거 1, 0은 정해지는 거기 때문에 우리가 건드릴 수 있는 건 아니고요. 요거 같은 경우도 보통은 이제 원래 데이터에 따라서 정해지는 거기 때문에 우리가 보통 이런 걸 좀 바꿀 수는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우리가 결정하고 바꿔서 이제 다음 시간에 하겠지만 이걸 바탕으로 우리는 아까 말한 그 람다를 계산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우리가 이제 1종 오류, 2종 오류에 대한 개념을 해봤고요. 그걸 바탕으로 우리 decision rule이라는 람다라는 개념을 배웠고 이렇게 리스크라는 개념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이 가중치를 우리가 바꿀 수 있다라는 게 핵심이었습니다. 다음 시간에 하겠지만 이 가중치를 바꾸고 이럼으로써 우리는 람다를 결정을 해줄 수 있고 그걸 바탕으로 우리는 1, 0을 결정하게 됩니다. 아, 여담인데 이거 0 대신에 마이너스 1 쓰셔도 돼요. 그냥 우리가 정하기 나름입니다. 어떤 책 같은 데서는 요거를 그냥 마이너스 1이라고 해서 뭐 마이너스 1 아니에요 라고 하실 텐데 괜찮습니다. 이렇게 이거는 그냥 숫자 의미가 없는 거예요. 이거 뭐 1이라고 안 하시고요. 여러분들 이거 15라고 하셔도 돼요. 극단적으로. 물론 이러면 계산이 겁나 복잡해지겠죠. 그래서 이런 쓸데없는 짓은 안 하시는 거를 좀 추천을 드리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결정하게 됩니다.